아빠, 나 이거 빨리 맞추고 싶어. 빨리 가자. 고고고! 안녕하세요, 태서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태서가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어요. 와! 짜잔! 레고 칠일칠삼팔 레거시 쟌의 타이탄 로봇 전투 브릭수 팔백사십 개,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 닌자고 십 주년 기념 한정판 제이 레거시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어요. 자, 이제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띵, 띵. 레고 봉투가 여섯 개가 있어요. 책처럼 가로로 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맞춰볼게요. 자, 여러분 드디어 다 완성했어요. 후. 자, 근데 제가 어저께 낮에 먼저 촬영을 시작했고 그 촬영을 다 하고 나서 레고를 만들었는데요. 지금은 다음 날입니다. 세 시간 정도 만들었대요. 여기에는 골드 닌자가 있어요. 이 캐릭터는 닌자고 십 주년 기념 한정판 제이 레거시 미니 피규어예요. 자, 근데 여기 받침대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이 칼 있죠? 이 칼이 이렇게 뽑혀요. 뽑, 마침 뽑기처럼요. 얘네 이름은 굴타와 소울아처예요. 이 로봇은 옛날 제품 번호가 칠공칠삼칠인데요. 옛날에 나온 로봇보다 한 두 배 정도 커진 거예요. 그리고 여긴 움직이는 게 곳이 정말 많아요. 여기엔 스프링 슈터가 달려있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요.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제일 멋진, 멋있는 곳이 이 얼굴이에요. 얼굴이 이렇게 움직여요. 그리고 여긴 이렇게 움직여요. 제가 여기서 좀 아쉬웠던 점은 너무 잘, 엄청 잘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갖고 놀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장식용으로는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부스터가 나와요. 자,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이게 이렇게 열리잖아요. 여기서 얘가 꺼내져요. 얘도 얘랑 마찬가지로 여기 칼이 있죠? 이게 이렇게 돼요. 자, 얘는 자세히 안 보여, 안 보여드렸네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뭔지 모르는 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그리고 여기 그냥 멋지라고 해놓은 장식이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도 똑같이. 그리고 여긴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도 여기 닌자들이 쓰는 표창이 있는데 표창은 원래 던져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달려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황금색 칼이 있잖아요. 이 황금색 칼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어깨장갑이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여요. 원래 로봇 같으면 이렇게 서서, 서서 조종을 하고 서서 조, 조종 같은 거랑 하지, 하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원래 서, 얘도 서서 하는 줄 알았는데 앉아서 하더라고요. 이 검, 지난번, 아니, 아까 이렇게 된다고 소개해줬잖아요. 근데 이 검, 검이 그냥 검이 아니고 여기 뭔가 부스터 같은 게 한, 세 개 달려있어요. 왜 그럴까요? 동그라미 부분이 공격력을 높이기 위해서 설치된 게 아닐까요? 그리고 여러분, 다른 닌자고 제품 같으면 막 알록달록한데 얘는 알록달록하지가 않아서 오히려 더 멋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움직이는 데가 많이, 움직이는 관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포즈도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무릎 관절이 엄청 잘 고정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인사하는, 인사하는 포즈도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대충 이렇게 채워놓고 닫으면 탑승 완료. 자, 여러분, 이, 아까 제가 말한 스프링 슈터가 이렇게 움직여요. 자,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자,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로 선물로 레고를 많이 받을 예정이라 앞으로 레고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안녕!